오늘이 4월 17일 동계방제가 끝난 뒤에 지금 동계방제 1차 끝나고 지금은 동계방제 2차 석회유황합제를 쳐야 되는데, 석회유황합제를 치지 않고 1차 때 기계유제를 칠 때 유황을 같이 동시방제를 했기 때문에 이번 한번 건너뛰고, 이제 지금은 이제 꽃이 희끗희끗하게 이제 지금 보이는데, 지금 이 시기가 방제하기 가장 적기예요. 밭 전체를 보면은 꽃이 한두 개가 펴 있을 거예요, 아마. 그럼 그때가 종합적인 종합 방제하기가 딱 좋은 시기, 딱 맞는 시기. 지금 방제를 안 해주면은 1년 농사가 힘들 수가 있어요. 지금 보면은 꽃들을 보면은 전부 희끗희끗하게 이제 꽃이 피기 직전이에요. 꽃이 피기 직전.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죠. 지금만, 그리고 방제를 지금만 잘 해주면은 1년 농사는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어요. 지금 방제 종합적인 살균제와 살충제 두 가지를 다 칠 건데, 다 치고 나서 여기 이제 꽃이 만개했을 때 또 그때는 살충제는 치지 않고 살균제만 쳐줄 거예요. 왜냐면은 이게 수정이 돼, 만개했을 때 꽃이 수정이 돼야 되는데 살충제를 치게 되면은 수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벌도 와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때는 살균제 쳐갖고 흑성병을 예방할 거예요. 흑성병, 이 배나 흑성병하고 탄저병, 배, 사과, 뭐 체리 그런 거 전부 흑성병하고 탄저병이 가장 큰 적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없애려고 그래요. 지금 이 매실 같은 경우는 지금 만개를 했기 때문에 만개고 거진 다 지금 지고 있어요. 지고 있으니까 이거 같이 동시에 꽃이 다 졌을 때도 살균제와 살충제를 동시 방제를 또 한 번 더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방제 시기가 봄에 요 열매가 맺을 때까지는 방제를 철저히 해줘야 돼요.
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모든 유실수는 복숭아든 뭐 매실이든 배, 사과, 체리 모든 유실수가 가장 중요한 방제 시기는 꽃이 피기 직전, 그리고 꽃이 만개했을 때, 그리고 꽃이 지고 나서 요때 세 번을 가장 중요한 시기를 생각을 하는데, 꽃이 피기 직전에는 살균제와 살충제 종합 방제를 해야 되고, 꽃이 만개했을 경우에는 살균제만, 앞에 말했다시피 벌들이 많이 날아다니는 시기이기 때문에 벌들이 다 다니면서 수정을 시켜주는 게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살충제는 치지 않고 살균제만 쳐가지고 탄저병이나 흑성병 뭐 그런 여러가지 세균병을 방제를 하고, 꽃이 완전히 졌을 경우에 꽃이 지고 나서는 다시 종합방제 살균과 살충제 이렇게 해서 세 번이 가장 중요하고, 동계방제는 한 번만, 저처럼 유황을 같이 기계제하고 유황을 같이 뿌리면은 한 번만 해도 돼요. 한 번만 해도 되기 때문에 지금 배나 사과 같은 경우에는 방제가 많이 치는 사람은 20번 이상 치는 사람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 작년에 8회 쳤어요. 배나무에 8회, 다른 것들은 더 적게 쳤고, 올해는 방제 횟수를 한 번 더 줄여갖고 한 7회 정도로 줄여보려고 하는데, 그래서 일단은 석회 유황합제를 따로 안 줬기 때문에 한 번은 줄어들었다고 봐야죠. 한 10회 미만으로 방제를 얼마든지 해도 농사를 질 수 있으니까, 농사를 짓고 농사를 질 수 있으니까는 한번 영상을 보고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은 아마 중요한 시기에만 잘 쳐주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